여기는 우리 아베. 남한테 가서도 항시 좋은 사람이야. 아이고 저성에 가서 이제 난 옆으로 가서 잘 당신은 편하게 잘 계시오. 나는 죽도록 일하라고 놔두고 시골에다가 더 살다 가시지. 이 무심한 사람.
무심한 당신은 가불고 없어도 바다는 그대로 있을게 나는 오늘도 물질하러 나왔소.
항시 바다에가 돈 벌었고 가면 이제 그렇게 기다리고 집에 가 계시다가 가셔보니까 이제 그거이 자꾸 아쉽지 가면.
기다리고 있는 거 이제 내다보고 있지 항상.
예.
가기가 가면.
항시 지키고 있어. 나가 저 바닥에 있겠지. 가면 우리 셉에서 <laughs> 서서 그란디 없은 게 아쉽지 않아. 항상 그 자리를 보면.
인자는 내가 저 바다 봄시로 영감 생각하고 사요. 영감 따라 이 섬에 들어온 지도 사십 년이 훌쩍 넘었소.
또 비올란가 봐. 나 손발이 버근버근하네.
육십오 일 나온다.
당신 있었으면 또 말렸겠지만은 하도 날이 좋길래 나와보여.
여기를 다 왔다 이제.
<laughs> 에,
이제 챙겨갖고 얼른 하고 들어가야 물도 다 나오겠다.
어머니,
이, 이제 다 왔네.
물질하러 오셨어요?
이, 모래질하러 왔네, 우리.
두 개,
막 시집와서 물질하라고 할 때는 오메 딱 죽겠더만 이것도 배워놓은 게 참 잘 써먹었다 싶어요.
세 개. 나를 좋은 거.
그래도 이제 이 직업을 배워가지고 애기들도 학교 결치고 여우고 집 사주고 그래놔서 후회하지 않아, 항상.
요요요.
예, 얼른 써봐, 얼른 써봐.
얼른 씌워봐. 뒤에서는 잡아당겨 살짝이.
잡아당겨줄게.
혼자 하면 이것도 더 될
살짝이.
자,
것인디 올 때마다 금산떼기
오, 됐네, 됐어.
됐어, 됐어.
동무해준 게 여간 든든하요.
자, 들어봐, 살짝. 이거 댕긴 지가 사십칠 년.
여기서요?
예.
두 분만 다니신 거예요?
두 번만 사십칠 년을 했어.
어디 친구겠네?
바로 친구, 깨딱받은 친구.
십구 세부터서 육십팔 세까지 지금 한 거야, 우리가.
깨딱받은 친구. 이제 애로서는 안 했으니까, 안 했으니까 이십 살부터 해서, 이십 살부터 이걸 했거든.
어.
그랑께, 이제 씹어 말어. 이십, 저 사십칠 년이나 팔 년이나 된가 창은 목은 내란디.
애기 때부터 커서 자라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작업을 배워가지고 둘이 항시 댕기는 거야.
와.
응.
나이도 있는데 여태 물질한다고 걱정 마시오. 평생 섬에 살아서 그런가 여그만 오면 나이도 다 잊어집디다.
어! 와, 이거 잡아, 이거 잡. 회사.
자,
전복이네.
전북 바로 전북이다. 말하자면 이거 자연산 바로 진짜 좋은 곳이다.
그 연세에 이제 좀 쉬면 안 되세요?
이제 한 칠십 살 묵들까지 하고 안 하라래. <laughs>
제가 볼 때는 칠십 살 더 드셔도 할 것 같아.
이, <laughs> 이제 그때까지 건강한 우리가 더 하고. 응.
어디 욕심 있어 바다에 나온다요. 아직은 팔팔 함께 이러는 것이제라. 그래서 한 입이라도 벌면 좋고 아니면 할 수 없고 항시 그런 맘이요.
뜻대로 안 된 거야 이거는. 바다가 좋고 물이 맑고 물건이 이제 잘 보여야 많이 벌어.
그러면은 안 잡혀도 불평 안 하셔?
이 못 잡아도 그냥 가지 할 수 없이. <laughs> 이거 직업이라. <laughs> 미천 없이 오니까 아따가 또 가고 그래.
예.
해수가 성게 먹자.
이리 오빠라.
예.
정신 먹어보게.
그래.
예, 예.
저기 봐, 예수 너가 잘 저기잖아.
물질에서 당신 밥상에 반찬 하나 더 올리는 것도 재미였는디.
우리 그늘.
그니께 요런 것만 보면 또 당신 생각이 나요.
자, 먹어봐. 당신 자네 먹어.
응. 매.
맛있어요, 어머니?
나는 이 맛있는데 나는 깔지를 몰라 못 가갖구만.
그런 게 저 사람은 털털이라고 나가 안 그러던가.
예, 어머니?
그 털털이여. 그런 게 깔지도 몰라. 이렇게 좋게 까야 한단 말이지. 털털이 매로 깐 것도 안 봐.
안 까지 안 까지 나는.
아니, 해녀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셨는데도?
오래된 털털이여 저것이.
거의 거의 성게리. 거의 난 성게리 그래. <laughs> 대고 먹어 그래.
옛날부터 금산댁이 나를 동생만이로 챙겼어 안?
이렇게 좋게 까줘야 먹는다 말이지.
근데 당신 없다고 요새는 더 잘하요.
이제 아팠고 있을 때 이제 진로 거의 걱정이지. 아, 앞시가 없니까 아팠고 아, 아, 몸 아플 때. 그러고 몸 안 아파서는 이제 일 없고 몸이 아팠을 때는 어른이 계셔야 그 정, 정당해. 약도 사러 가고 뭐, 뭐, 뭘 얼른 물을 떠다 줘도 안 그러겠어.
당신은 이 섬에다 나 혼자 두고 간다고 걱정했지만은 여보시오, 이런 동무가 있는디 뭔 걱정이요.
항시 나를 도와주고 의지하니까 살아. 파도 실적에는 나가 저기 저 끝이 무리시 거기는 못 오면 저 사람이 같이 나를 잡아줘서 오고 그러지 않아 항상. <laughs> 그러고 된 게 여태 둘이.
저렇게 걱정해주고 옆에서 이렇게 도와줘서 덕으로 사시는 거예요?
음, 걱정해주고 항상. 음, 그러고 살지.
영감 없는 자리 이러고 세월 쌓고 사요. 오늘 또 다 저물었소. 당신 떠나고부터는 세월도 더디 가는 것 같아라. 영감 없은께 아무래도 밤이면 더 적적업디다. 그런께 오늘 또 작년에 샀던 해녀복 끄집어내서 일 만들고 있어.
이런 데를 떼와. 찢어져서. 입으면서 손을 잡아당기면서 빵꾸나.
당신 살아있었으면 자네는 쉬소 하고 이런 일은 신경도 안 쓰게 했을 것인디 갈수록 그런 정이 생각이 나요.
아베가 다 이런 거 모르면 또 들여놓고 나 바다에 갔다 오면 어디 들에 갔다 오면 항상 그래. 집에서 이런 건 잘해. 집인 일은.
꼼꼼하셨구나.
음, 여자들 매일 집 소지하고 깨끗이 집에 특별한 데 없이 놓고 항상 이렇게 그래. 나는 이제 다 댕기고 그러면 깨끗이 잘해 그런 거 바로.
요것도 놈들은 궁상이라고 헐란가 모르겠소마는 알뜰하니 산 것이 자랑이제 숭일랍디여.
가진 건 없고 부모한테 아무 그 타고나도 안 했어도 이제 나 손발로 근근히 벌어갖고 남한테 이제 아부 안 하고 살았지 여태. 남한테 가서 이제 아순소리 안 하고 벌어서 항상 먹고 그러고 살았지. 남한테 뭐 빚이라고는 십 원도 안, 치, 안 채워놓고 항상.
그 고생하고 산 덕에 인자 우리 자식들 손주들 잘 사는 것 좀 보시오. 당신도 오지제라.
저기 손지들 사진이에요?
우리 손지들.
쳐다보시면 웃음 나오시나 봐.
<laughs> 저것들 보면 재밌지 항상 보고. 우리 큰 손지 저게 저거 딸내미하고 아들 손지하고 저렇게 야무게 생겼어 바로. 대학교 졸업 나왔고 지금 군대 갔어. <laughs> 큰 손지.
자제분들 다 그저 건강하고 잘 커줘서 그저 객제가 생활 잘하고 살고 있는 게 거의 나는 행복이지 다른 것 없어.
비가 올란가 아침부터 새바람이 불더니 기연히 바다가 뒤집어져 부요. 섬에서야 날씨 따라 사는 것인께 오늘 바닥 일은 쉬어야겠어. 바다 댕기느라고 밀쳐놨던 일이나 쌀쌀 해볼라.
날이 좋았다가도 갑자기 금세 또 이러네.
갑자기 구조분께 이 섬에서는 살기가 성가서 그렇게. 도시대는 날이 구조도 직장에 가고 날이 좋아도 가고 그러지 않아. 이런 시골에는 날이 구주면은 밭에도 밭일도 못하고 바닥일도 못하고 그러지 않아.
이러고 날구주면 영감하고 둘이 도란도란 안거서 놀 때가 생각이 나요. 그때가 참 좋았다 싶어지요.
이제 비 오면 놀고 자고 텔레비나 보고 그러지 뭐. <laughs> 쉬고 이제 티비나 보고 놀지 뭐.
아버지가 뭐 주물러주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생전 그런 법이 없어 우리 집 아베는. <laughs> 그렇게 사삭이 없어.
그냥 날 굳으면 좀 많이 아프시잖아, 언니들은.
이 그래도 생전에도 뭐 그렇게 사람한테 다정하게 할지를 몰라. <laughs> 무심해 무심해 사람이. 속으로 마음만 마음으로 거서가지 무심해가지고 그렇게 사람한테 따숩게 할지를 몰라.
무뚝뚝한 것 같아도 영감 잔정 많았던 것은 내가 잘 알제라. 생각해보면 당신 같은 서방도 없었어라.
개질찌개는 이런 것도 나는 생전 까도 안 해. 아베가 다 까줘. <laughs> 이런 거 다 까서 딱 정리해놔 쓰라고. 마늘도. 아니 생전 이런 거 까도 안 하잖아 나가. 난데 이제 아베가 없는 이런 걸 깔라니까 성가서 마늘 떨어지면 딱 까서 딱 쟁여놓고 쟁여놓고 그래 묵을 것을. 간디 지금 나가 전부 해야지. 어째. 언니 나 마늘이랑 다마늘이랑 까고네.
그래, 얼른 와.
예, 삼겹살 먹자고.
예, 어제 뭘 많이 해본다야.
예.
고사리하러 가본 줄 알았네.
혼자 점심 먹기 그래서 신양택내로 밥 먹으러 왔어. 만난 것만 있으면 이러고 나를 챙긴다요.
그다음에 안 이쁘게 깐것고 왔구만.
배고도 그냥 깜깜했지.
자, 이쁘게 깐것고지. 이쁘야 맛있어라고.
응, 하나 먹어봐.
음.
초여로.
덕분에 오랜만에 만납게 묵고 있어.
맛있고요. 언니가 싸줄게. 맛있어. 이 우리 친구 하나 싸줄게. 나가 나 손으로 싸주면 맛있어.
에헤이.
먹어봐봐.
폰이 그런데 어창고.
예.
사람 한지가 근데 이걸 어찌 못 가. 암만 해도 여자 봐보소요.
<laughs> 그냥 무겁으로 짜다네.
응.
늘 보실 때마다 새로워요? 재밌고?
음, 재밌지.
재밌지 그러면. 오메오메 저 뭐 됐나 오늘 뭐 됐는가 그러고 재밌지. 그러면 나는 밤맸네 뭐 뭐 잡았 갔네 그러고 그러지. 해파땅에 갔네 미역도 하고 소, 소라도 잡으러 가고 미역도 따고 그러고. 타인에는 저 눈 꼽자고 찢네.
당신 가고는 뭔 낙이 있을란가 했더니 동무들 덕에 웃고 사요. 인자는 동무들 의지해가면서 살아야제라.
친구들 믿고 나는 항상 이 부락에서 이제 혼자라도 외로워도 살지. 애기들은 객제가 있어도 이 사람들을 나가 믿고 살지. 누구를 믿고 살겠는가 항상.
예, 저기 친구들 덕에 아버님 좀 많이 잊어버리셨어요, 이제는?
음. 이 이제 친구들을 다 믿고 아, 아, 아버지 이제 잊어불고 나가 살지. 아베를 잊어불고. <laughs> 이 사람들 만나면 이제 다 잊어불고 살아야지라 뭐지. 그 생각하면 못 할거요. 친구들 보고 살지.
이번에 어저께 어저께 찍었어.
나는 어저께 시끄러워 그랬어.
그래.
그래도 나만 이러고 좋은 세월 산가 싶어서 영감이 자꾸 눈에 밟히요.
우리는 저녁을 안 먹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깨를 못 잠그고
조용히 해야 가서 많이 잡게.
생전 좋게만 산 양반인디 복잔 더 받고 오래 살았으면 오죽 좋았겠어.
자 그러면 됐지.
일할 때 불러야 좋지.
아 요새도 영감 생각이 나야.
그럼 생각나지.
뭔 놈 생각이라 두 실수살을 지뢰가 옮겨갔는데.
항상 보고 잡지.
오메 이제 영감도 참 물건데 갔어. 뭔 놈의 영감 생각이나.
이제 안 보고 싶었구만.
영감
옛날 추억이
영감 생각하면 날
잊어버려야 돼.
항상 보고 잡지.
때는 이미 잊어버려야지.
고래 고래 고래작등이 얻어서 못 아끄게 고래작등이. <laughs> 저 보면 하, 물 가서 다 뒤놓고.
저 물에 휘오면은 이 그 숲에 와서 서서 딱 보고 있다가 항상 어머 지키고 있어.
아 그러고 물 뒤놓고.
물 딱 띄놓고.
좋아 앞씨가 앞, 저 어르신이 좋아 좋아.
진짜 그랬어.
저 마음씨가 좋고 순하고 여자들 매일 그래. 저 여자들도 없은 여자들 말고 제일 순한 여자.
아, 여자도 시킨 대로 하거든.
<laughs> 예, 순한 여자, 여자 없이.
영감, 당신도 거기서 좋은 세상 만났제라. 비가 와서 그런가 오늘 저녁에는 바닷바람도 쌀쌀하요.
어머 뭐 사러 나오라 그랬어?
아이 너보고 편지 안 써주라고. 나가 모를게. <laughs> 글자 안 써.
<laughs> 그게 된 거이지 안 되지.
써주라고 하지 않아. 어라 했지 않아.
누구한테 편지 쓰려고 나 불렀어?
너 거수 쓸라고.
보석한테 쓰려고요.
<laughs> 거수한테 편지 쓸라고.
당신한테 편지라도 한 통 써볼까 해서 저 아래 사는 조카를 불렀소.
여보, 이 글을 적어봅니다. 당신이 안 계시니까 저는 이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세상 떠난 영감한테 편지 쓴다고 남새스럽다 할랑가는 몰라도 생전 편지 한번 못 올려봤는디
바다에 갔다도 쓸쓸하고 외롭습니다.
바다에 갔다 오면 항시 항시라고 써야지.
이렇게라도 마음을 전하고 싶소.
예, 항시 기다리고 기뻐하셨는데.
항시 기다리고 기다리.
음.
어머님, 편지 처음 써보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지 그럼 뭐.
음,
편지 써봤어야지.
언제 해봤어야지.
글도 못 쓰니까 안 쓰고.
응.
아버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그러지 좋아하지.
<laughs> 뭐라 하실 것 같아요?
너가 생각하고 한번 써봐. <laughs>
뭐라 하실 것 같아요?
나보고 저 편지 써서 붙였다고 좋다라거다인가. <laughs> 당신이 없으니까 누가 반가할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부부가 평생 살아온 정이다 생각하고 잘 들어보시오.
저는 생각이 납니다. 사랑하는 당신께 오늘도 바다에 나가서 해삼 전복을 많이 잡아왔지만 반겨줄이 없습니다. 당신이 계셨으면 정말 기뻐하셨는데 당신이 떠나고 나서 정말 쓸쓸합니다. 바닥에 갔다 오면 당신이 항시 단불에 서서 나 기다린 거에 항상 눈에 떠올라서 거기 지내가면 당신 생각이 납니다. 여보, 당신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시오. 제가 뒤에 나가 못한 것을 다 갚아드리리라. 편히 살으세요.